네, 오늘 보여드릴 거는 위에 보시면 카바야라고 적혀있죠. 카바야에서 나온 식완 제품입니다. 식완 제품이라고 하면은 제 또래 분들은 아실 텐데 어린 시절에 이제 TV에서 있던 용자물 같은 거나 뭐 트랜스포머 같은 거, 건담류도 있었나 모르겠다. 슈퍼 같은 데나 문구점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좀 이제 손과 비교하면 되게 좀 작은 사이즈죠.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에 100원, 200원, 비싸면 한 500원, 1000원까지 했던 안에 이제 사탕 같은 거 들어있고 프라모델 조립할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 들어있는 식품 완구라고 하죠. <clears throat> 그런 걸 줄여가지고 식완 제품이라고 하죠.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 이 카바야에서 나온 식완 제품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최근에 창세기전 3 플레이하는 영상만 올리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모처럼 이렇게 옛날 식완 제품을 하나 구하게 돼가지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좀 빨리 만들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박스 <laughs> 이 또 설명이 또 자꾸 길어지네요. 박스 앞에 보면은 이렇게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모습이 이렇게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레이트 이 용자 엑스카이저 이 시리즈는 국내에서 방영을 안 했던 시리즈로 다들 알고 계시죠. 용자물 좋아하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조금은 좀 낯선 용자지만 그래도 용자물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용자 엑스카이저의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입니다. 뒷면에 보면 드래곤 카이저의 모습이 나와 있고, 드래곤 카이저랑 엑스카이저가, 킹 엑스카이저가 저한테 이제 DX 제품이 있는데 물론 중고로 이제 좀 구매를 했던 건데 이 로보트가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지만 되게 좀 그 옛날 로보트답게 차렷 자세라고 있고 듬직듬직 해가지고 굉장히 제 취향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식완 제품이니까 이렇게 1번은 그레이트 엑스카이저고 2번은 드래곤 카이저, 그리고 3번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엑스카이저 시리즈는 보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뭐 이제 캐릭터 이름 같은 정도에 이제 맨날 봤으니까 아는 정도라 가지고 이 친구들이 어떤 모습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본어라 가지고 또 읽지도 못하고, 요것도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200엔이라고 적혀 있네요.
카바야, 용자 엑스카이저. 참 로고 디자인도 그렇고 요 검이 딱 가운데 있는 모습도 그렇고 참 좋은 시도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전에 트랜스포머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용자물 시리즈의 첫 번째인 요 용자 엑스카이저 시리즈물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요 제품은 이제 제가 속해 있는 커뮤니티에서 이제 경매 같은 걸 하는데 되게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요것과 함께 요것도 카바야에서 나온 엑스카이저인데, 아니 드래곤 카이저인데, 요때는 되게 옛날이고 요거는 그나마 그래도 좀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교적 최신 제품에 가까운 제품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건 뭐 찾아보시면 제 생각에는 아마 쉽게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격은 이제 좀 단종이 되었나? 그래가지고 좀 가격은 조금 올라 있지만 다른 요런 제품들보다가는 비교적 뭐 한 10,000원 정도면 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나중에 또 제가 만든 게 있어가지고 따로 보여드릴 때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제품 이제 열어보면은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안 들어있는데 제가 여기 그냥 지퍼백에 넣어놨습니다. 원래는 조립을 안 하고 보관하려고 하다가 그냥 뭐 만들고 싶어가지고 보면은 요 구멍이 있는데 들어가 있을 때 요 2번 요런 거 이제 살펴볼 수 있는 그 구멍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없는 거 구매해가지고 합체를 하든가 아무튼 없는 거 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되게 불친절하게 요 구멍이 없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되게 중복 같은 게 걸렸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당연히 지금은 안에 사탕 같은 게 없는데 그 어린 시절에 요런 이제 식완 제품 사면은 안에 막대 사탕 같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 그런 사탕이 한두 개 들어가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옛날에도 식완 제품은 이런 비닐이 없었던 기억이 나기도 하고 그렇네요. 자, 이렇게 스티커가 보이고요. 이 스티커는 제가 이렇게 살짝 제껴가지고 이렇게 좀 만져봤는데 이 접착력이 거의 없어가지고 요건 사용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후에 뭐 스티커 붙일 수 있는 그런 뭐 스프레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구하게 되면은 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런너는 이렇게 두 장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간단하죠. 심플하고.
두 번째 런너는 이런 식으로. 식완 제품이지만 빨간색, 파란색, 흰색 이렇게 구분은 되어 있어 가지고 완성하면은 그래도 조금은 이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설명서는 종이가 되게 좀 얇은, 굉장히 막 그 사전 같은 거 보면 가운데 그 되게 얇은 종이잖아요. 그거 보다가는 두꺼운데 그런 재질인 것 같습니다. 이 말만 많이 하면 이 목이 아픈데 물 한 잔 조만간 마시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조립한다고 나와 있고, 보니까 이 색깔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줬네요. 설명서 되게 친절하네. 스티커 붙이는 거라든가 이제 드래곤 제트로 변형하는 모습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 한 잔 마시고 와가지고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끊고 물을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설명서를 펴놓고, 이거 학생 때 이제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막 이렇게 구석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뜯고 했지 않습니까? 옛날 추억이 생각나가지고 한번 그렇게 뜯어봤습니다. 이 플라스틱 재질도 일반 저희 지금 만드는 건프라 같이 되게 딱딱한 그렇게 탁 하고 부러지는 그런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좀 그러는데 부러져 버리네요. 되게 이렇게 좀 말랑말랑합니다. 이 플라스틱 재질이. 그래가지고 약간 연질 같은 그런 재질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 칼로 이렇게 하려 그러니까 되게 낯서네. 이게 왜 낯서냐고 하면 제가 <laughs> 지금 이 카메라 찍고 있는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손을 움직이다 보니까 되게 좀 낯섭니다. 그래서 옛날 어린 시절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 이렇게 뜯지 않았습니까? 이거 다 이렇게. 하지만 이제 저는 도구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니퍼로 제거를 합니다.
뜯는 거 이제 이런 식으로 뜯으면 되니까 뜯고 이렇게 게이트 정리 좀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런너를 다 제거하고 게이트까지 다 다듬고 왔습니다. 아까 다듬다가 보니까 아까 이거 제가 돌려서 뜯었지 않습니까? 잘 보니까 이게 카메라로 잘 안 보이는구나. 뭘 보여드리려고 했냐면 움푹 파여가지고 그냥 뜯다가 움푹 파인 거 그냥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냥 니퍼 쓰는 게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된다라는 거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일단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한 거라 가지고 제가 지금 조립하는 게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면서 조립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내 손으로 조립을 하는데 뭔가 내 손 같지 않은 좀 미묘한 느낌을 가지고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재질이 조금 연질 같은 그런 재질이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건프라 조립할 때처럼 딱딱 들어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찍하고 그냥 들어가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양팔이 완성이 되었고요. 요거죠. 요거에다가 날개를 가져와 가지고 이 그림자가 생겨서 잘 안 보이는 건가? 이런 식으로 꽂아줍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날개를 달아줍니다.
그리고 몸통 가져와서 팔 연결하고, <coughs> 요즘에도 이런 식완 제품들이 좀 저렴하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간단하게 가벼운 조립으로도 즐길 수 있고 또 가격도 저렴하니까 큰 부담 없어가지고 학생들이 용돈 가지고도 좀 쉽게 살 수 있었는데 느낌이 아주 좋구만요. 여기까지는 조립이 되었고요. 뒤로 넘어가서 다리를 꽂아줍니다. 다리도 여기 이렇게 돌기가 있어가지고 딱 걸릴 수 있게 조립이 되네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주고 반대쪽 발도 가져와서 발 앞부분, 아주 듬직한 그런 형태입니다. DX에서의 봤던 그런 듬직함도 느껴지네요. 덩치가 있어가지고. 요거 가져와가지고 요 특징적인 부분은 또 빨갛게 해주니까 요것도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 머리 부분에 뿔도 갖다 꽂아줍니다.
화면으로 보면은 가운데 맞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만지지 싶은데, 이게 그림자가 생겨서 그런지 화면에서 보는 거랑 이렇게 빛이 좀 있어야 이렇게 음영이 져가지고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여지네요. 지금 카메라 <coughs> 뒤에 불빛이 있어가지고 가려져가지고 잘 안 보였던데, 음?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고정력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고정력이라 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너무 딱딱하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무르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일단 드래곤 카이저의 모습이니까 이렇게 날개 잡아주고, 야, 요거 진짜 이렇게 귀엽고 괜찮네요. 요 저렴하게 만져보고 싶은 마음에 참 경매에 그렇게 싼 가격으로 입찰했다가 받게 됐는데 커뮤니티에서 잘하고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덕분에 간만에 이렇게 추억 여행을 하게 됐네요. 어릴 때 참 학교 마치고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골목 같은 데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이 런너에서 돌려가면서 뜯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아 좋아 그러면서 이렇게 손에 쥐고 다니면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요 드래곤 제트랑 요 드래곤 제트를 같이, 요거는 이제 미조립 상태로 받은 거고 요건 요렇게 조립된 상태로 받았잖아요. 받은 거거든요. 확실히 이게 비교적 최근 거다 보니까 디테일한 면은 훨씬 좋은데 되게 지금 살살 잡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다 킹 엑스카이저하고 나중에 합체도 하는 제품이라 가지고 이게 다 떨어지거든요. 이 머리 부분에 뒤에 이 비행기 기수 부분 같은 부분도 떨어지게 돼 있고 해가지고 건드리면 톡 떨어집니다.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쉽게 떨어지는 건 아닌데 진짜 쉽게 떨어지긴 하는데 뭐라고 <laughs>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참 저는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요 구판 요 이제 카바야 식완인 요 제품이 되게 애착이 가네요. 근데 물론 요것도 디테일한 요 엑스카이저, 아니 드래곤 카이저가 있어가지고 요 친구가 이렇게 이쁘게 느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디테일한 또 엑스카이저, 아니 그래 저기 드래곤 카이저는 <laughs> 아, 뭐 카이저 카이저 헷갈려 죽겠네. 요 드래곤 카이저는 그래도 또 디테일한 또 <laughs> 맛이 있잖아요. 스티커도 붙었고 다리도 원래 이렇게 살짝 벌려지거든요. 이렇게 딱 벌려져서 이렇게 폼 잡고 설 수 있게. 손은 이렇게 안 벌려져 가지고 좀 아쉬운데, 다리는 이렇게 몸이 반으로 딱 다 갈라지기 때문에 요쪽 부분으로라도 고정력을 가지고 있으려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아, 발음도 좀 <laughs> 최근에 계속 게임만 해서 그런가 발음도 좀 이상하고 잘 발음이 안 나옵니다. 단어가 완성이 안 되네, 혓바닥 안에서. 카바야 식완 요거는 제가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로 만든 <laughs> 제품도 있고, 요 제품은 경매 받은 거고, 그리고 미조립 상태의 요 드래곤 카이저가 있는데 상자 크기는 요렇습니다. 뒤에 요런 식으로 변신하는 것도 나와 있고, 측면에는 다른 라인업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것도 다 조립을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뭐 언제쯤에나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요 카바야 식완은 요 시리즈 중에서 요게 제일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드래곤 카이저를 제일 좋아했는데 만들고 보면은 내구도는 이 친구가 제일 좀 안 좋았지 않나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 주인공은 이 친구가 아니니까 요거니까요. 아, 요거는 진짜 이렇게 갖고 놀기도 편하고 옛날 느낌 나서 너무 좋네요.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요건 이렇게 밑에 드래곤 제트로 변형이 또 되죠. 물론 좀 뭐 허접한 변형이긴 하지만 날개 펴주고, 원래 이 다리를 넣을 수 있게 아까 나와 있었는데 다리를 넣으라는 말은 설명이 안 나와 있네요. 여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다리를 접으라는 말은 안 나와 있네. 일본어 글씨로 적혀 있나? 이렇게. 요 홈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꼽히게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요. 아, 이렇게 맞구나. 제가 앞뒤 방향 드래곤 제트가 됐을 때 앞뒤 방향이 좀 헷갈려 가지고, 여긴 또 뭔데 이렇게 안 들어가지?
자, 그리고 요거 돌려주고. 야, 설명서가 이렇게 컬러 부분을 다 표현을 해주니까 좀 어린아이들이 만들기가 참 쉬웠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예, 드래곤 제트의 모습입니다. 아, 요것도 참 앙증맞게 귀엽지 않습니까? 손바닥 사이즈로 보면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coughs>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옛날 식완 제품들이 지금 뭐 중고나라 같은데 뭐 그런데 올라오는 거 보면은 가격이 비싸가지고 참 구매하기도 꺼려집니다. 이 제품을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살 만한 제품인가 싶기도 하고, 가치야 물론 이렇게 취미생활에 가치야 자기가 정하는 거지만 일단 개인적인 저의 입장은 이걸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살 의욕은 안 생기더라고요. 저는 요거 2,000원에 낙찰받았거든요. 아까 요 드래곤 카이저랑 요거랑 합쳐가지고 2,000원에 낙찰을 받게 돼가지고 되게 좀 옛날 생각도 나고 하는 뭐 그런 조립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한 몇만 원 주고 샀으면은 물론 옛날 생각은 들었겠지만 이 식완 제품을 몇만 원 주고 샀다는 그 기분 때문에 조금은 옛날 감성이 좀 안 느껴졌지 않을까. 저렴하게 주고 사니까 좀 옛날 그 생각이 더 많이 납니다. 엔가로 본다 그러면 200엔이면 거의 2,000원이잖아요. 근데 이걸 1,000원꼴로 주고 샀으니까 1,000원, 1,000원 꼴로 주고 샀으니까 좀 어린 시절 그런 생각이 많이 나네요. 요거 말고도 이전에 했던 그 이제 커뮤니티 경매에서 몇 개 옛날 제품들을 더 받은 게 있는데 어느 구석에 있긴 한데 또 나중에 조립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촉감도 괜찮고 뭔가 되게 튼튼해 보여가지고 제일 마음에 듭니다. 드래곤 카이저. 물론 <clears throat> 이 제품이 요거는 이게 비행기 모드가 됐을 때 지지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건가? 바퀴 앞에 그 바퀴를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구나. 이게 아까 등에 꼽히는 그 핀이었죠. 근데 되게 신기하게 이렇게 비행기 모드가 됐을 때는 그 뒤에도 요 미묘하게 바퀴가 있네요. 다리 부분에도. 그래서 딱 요게 바퀴, 앞쪽 바퀴가 되는 그런 기분이 드니까 깔끔하고 괜찮네.
요 스티커도 좀 붙여줬으면은 조금 더 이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지금 요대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건 지금 이렇게 접착력이 없어가지고 잘 붙이지도 못하거든요. <coughs> 네, 오늘은 요렇게 오래간만에 식완 제품 한번 만들어 보면서 조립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근 창세기전 3 계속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틈틈이 작업하고 틈틈이 게임 플레이를 하는데 영상이 올라가는 것과 다르게 우여곡절이 꽤 있습니다. 그게 제가 그 에디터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좀 손쉽게 스토리 모드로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그렇지, 내가 걔네들을 애착을 가지고 하나하나 기술을 익히고 전직해가면서 그렇게 키웠으면은 진짜 중간에 에러 나가지고 꺼지고 했을 때, 파일 지워지고 했을 때 다시 할 마음이 안 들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카바야라는 게 요겁니다. 요 회사 이름입니다. 카바야. 카바야 드래곤카이저 제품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이까지 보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봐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창세기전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신다면은 전투는 조금 빠르게 지나가고 그 스토리 위주로 조금 보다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벌써 마치는 인사 한 3번 한 것 같네요. 항상 그렇습니다.